천구백오십사 년 팔월 십오일 경북 영덕 바닷가 마을, 스물다섯 살 청년이었던 할아버지는 첫사랑 순이를 만났습니다. 순이는 마을에서 제일 예쁜 스무 살 소녀였고 둘은 매일 저녁 바닷가에서 손잡고 다녔습니다. 약속은 하나였습니다. 나중에 결혼하면 매일 밥 같이 먹자. 그런데 천구백오십오 년 순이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. 집에 편지 한 장만 남기고 미안해요. 나 병 있어서 오래 못 살아요. 당신 잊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요. 할아버지는 순이를 찾아 전국을 헤맸지만 결국 찾지 못했습니다. 그날부터 할아버지는 매일 저녁 육 시 바닷가에 나가 바다를 향해 소리쳤습니다. 순이야 밥 먹자. 오늘은 내가 좋아하던 멸치볶음도 했어. 오십일 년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았습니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부나 할아버지는 매일 그 자리에 서서 순이를 불렀습니다. 결혼도 안 하고 자식도 안 낳고 오직 순이만 기다렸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할아버지는 이제 여든아홉, 다리는 후들거리고 목소리는 쥐어짜는 듯했지만 그날도 저녁 육 시가 되자 지팡이를 짚고 바닷가로 나왔습니다. 바람이 매서웠고 할아버지는 기침을 하며 힘겹게 외쳤습니다. 순이야 밥 먹자. 오늘은 내가 좋아하던 고등어구이도 했어. 그때였습니다. 바다 건너편에서 약한 여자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여보 나왔어. 할아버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. 바다 위에 작은 배 한 척이 떠 있었고 그 위에 백발의 할머니 한 분이 서 있었 순이였습니다. 순이는 오십일 년 전 병 때문에 가족들에게 떠밀려 일본으로 건너갔던 겁니다. 치료받고 살았지만 할아버지 얼굴이 알려질까봐 한 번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오십일 년 동안 할아버지가 매일 부르는 소리를 바다 건너편 섬에서 매일 듣고 있었습니다. 순이야 밥 먹자. 그 목소리를 듣고 살았습니다. 순이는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배에서 내려 할아버지에게 걸어왔습니다. 할아버지는 지팡이를 놓고 순이를 끌어안았습니다. 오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서로의 이름을 불렀습니다. 그날 이후 영덕 그 바닷가에서는 저녁 육 시만 되면 두 노인이 손잡고 앉아 밥을 먹는 모습이 보입니다. 할아버지가 떠주면 순이가 받아 먹고 순이가 떠주면 할아버지가 받아 먹습니다. 순이야 천천히 먹어. 이제 평생 같이 먹자. 오십일 년 만에 약속이 지켜졌습니다. 진짜 경북 영덕에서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.